안녕하세요. 네, 리뷰를 하러 돌아온 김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경기는 어, 삼 인 큐를 돌렸던 경기인데요. 이제 패치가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리뷰 항아리가 다 비워졌기 때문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완전히 파괴해버린 경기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될지 기대가 많이 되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bottom 요네였나요? 아니네요. 럭스랑
복수의 창을 관통시켜.
본라인은 상대가 칼리스타 럭스고요. 어우 시끄러워. 그 정글 그라가스네요. 그리고 우리는 레오나, 엘리가 있는 지점이 레오나, 그리고 꿀밤 마스터가 그 어우 시끄러워. 모르가나가 정글이고 퐁퐁땡기가 bottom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그라가스 대 모르가나 구도면 모르가나가 훨씬 빠를 거고요. 미드는 우리는 과학이고 상대는 수학이네요. 수학은 요네, 과학은 야스오. 그리고 top은 이제 악어백 된 레넥톤이라는 친구인데 악어백이 되었는지 실제로 <laughs> 아트록스에게 아트록스가 잘 가지고 다녔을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지켜봐야겠죠. 일단 형제 대결이 미드에서 벌어지고 있고 하색이! 자, 일단 다 한 다음에 오, 사백까지 야무지게 leash를 해주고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모르간 꿀밤 마스터도 그 bottom 지역 정buff 시작이죠. 둘 다 정buff 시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 네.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여기서 또 Q, Q, farming. 아이고, 네. 레오나 약간 캔슬이 있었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는 뭐 우리가 우리 레벨 때 씨에스 몇 개 못 먹는다고 해서 그게 엄청 중요한 건 아니고, 우리 레벨 때는 사실 그런 세세한 차이를 굴려가는 것보다는 얼마나 싸움이 벌어졌을 때 침착하게 하느냐, 팀적인 움직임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킬만 안 따이면 돼요. 씨에스 먹겠다가 킬 따이면 더 위험합니다. 여기서 그 사이에 우리 그 과학이가 수학이를 압도를 했고요. 동생이 형을 치죠. Q짤로 한번 럭스를 노려봤는데 살짝 빗나갔습니다. 그래도 저런 시도 자체가 굉장히 좋죠. 딜교를 하면서 럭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레오나라 가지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라인전에서 맞는 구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렇게 럭스 체력을 깎아주는 건 좋은데, 자, 타워 다이브를 하려고 하다가 그라가스 얼굴 보자마자 오 깜짝이야 하고 뒤로 뺐습니다. 와, 방금 레넥톤 깔끔한 거 보소 딜교. 와, 씨, 굉장히 좋았죠?
어우, 레넥톤 개센데? 지금 아트록스 그거 일단 포션 다 썼고요. 레넥톤 여기서 잡아냈습니다. 와, 악어백이 비싸죠 사실. 악어박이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고급이에요. 악어 가죽이 또 악어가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들어오고 있는 럭스. 럭스가 일단 뭐 한번 물어서 공격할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 칼리스타도 라인전이 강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냥 라인 쭉쭉 밀면서 근데 상대가 생각보다 라인 푸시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지는 않네요. 약간 그래도 밀고 있긴 한데 뭐 그렇게 확 급속도로 밀고 있진 않은 모습입니다. 모르가나의 jungling을 견제를 하나요? 근데 여기서 일단 한타 붙었고요. 붙었고 여진 터졌고, 자 여기서 점화까지 들어가고 깔끔하게 럭스한테 딜 집중되면서 처리를 됐고요. 여기서 일단 레오나는 죽은 것 같고, 레오나 죽은 것 같지만 미스포춘이 지금, 오, 레오나 살았나요? 어, 여기서 네, 둘 다 살았네요. 네, 레오나도 살고 칼리스타도 살고, 여기서 오 깔끔하게 상대 정글과 만나가지고 상대 해주고, 자 여기서 규태가 점멸? 점멸? 아, 점멸 아끼면서 점멸 썼으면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걸로도 큰 이득이죠. 점멸 썼으면 맞점멸이 빠졌을 수도 있고 상대 갱이 왔을 때 탈출 못할 수도 있으니까. 자 레벨이 하나 앞서기 때문에 점화 먹어도 이깁니다. 이렇게 와, top에서도 터졌고요. 자 미드도 미드도? 미드는 근데 아까 딜교 승리한 것 치고는 점멸이 빠져서 그런지 라인전 상황은 지금 좀 더 안 좋아요. 지금 사실 점화도 빠졌고 여기서 네 라인 한번 밀고 이제 집 타이밍이긴 하죠. bottom은 칼리스타가 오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집 타이밍을 못 잡으면은 아까 킬이 돈으로 환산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불리해요. 어 이건 그라가스가 다 맞는데 이거 악어백이 지금 그라가스가 오 깜짝이야 하고 점멸 썼는데 잡아냈습니다. 레넥톤도 죽나요? 레넥톤은 아트록스에게 죽어버리는 모습이 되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그라가스를 죽여버렸으니까 괜찮은 판단이었죠. 뒤쪽으로 빠졌으면 어차피 죽었을 거고요. 아 이게 네 킬을 딴 다음에 네 라인을 쭉 한번 쭉 밀고 집에 갔다 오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 라인을 상대 타워한테 박는 동안 집에 가가지고 우리가 얻은 이득을 환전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상대를 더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방금은 피도 안 좋았고 아이템을 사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이템도 안 좋았죠. 상대가 한, 붙었을 때 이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집에 가기도 애매해졌죠? 죽어버려가지고 오자마자. 오, 야스오가 계속 계속 딜교 이겨요. 이제는 진짜 유의미한 차이가 납니다. 저거 그라가스가 또 봐줘야 되죠, 미드.
빨간 팀이 바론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네, 용 솔용 해내고, 자 여기서 위기에 위기의 bottom을 구해주기 위한 모르가나가 안 가네. 와, 방금 겨우 살았네요. 다행입니다. 아, bottom 구해주는 줄 알았는데 위치가 일단 용 먹고 다이브를 칠 것도 없고 상대가 우리 집에 가면은 뭐 할 게 없죠, 상대가? 모르가나는 열심히 지금 또 돌고 있고요. 자 여기서 오, 계속 질러요? 그라가스가 계속 질러요. 계속 질러요. 어, 어우, 미드가 네 죽었어요. <laughs> 계속 밀어붙이다가 좀 이건 오바였죠. 예. 오, top, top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점멸 쓰고 궁 걸고 하면, 아, 근데 야스오가 지능적으로 한 게 정글 부르면서 본인은 아무것도 소모하지 않고 그냥 버텼어요. 집에 갔다 오면서. 씨에스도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 아니거든요, 지금. 라인을 밀고 집에 갔으면 좋았을 텐데 모르가나 때문에 그러진 못했고요. 자, 어, 이거는 너무 혼자 들어간 감이 있긴 한데, 혼자 들어간 감이 있겠는데, 근데 딜 잘 됐죠 이거? 딜 집중이 잘 되고 상대는, 와, 보세요. 우리 편은 이렇게 분산해서 맞았는데 상대는 하나만 맞았어요. 이 딜 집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라인 빨리 민 다음에 이제 집에 가면 됩니다. 다 개피인 것 같아가지고 상대 입장에서 아깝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딜이 한 명한테 들어갔으면 벌써 죽었을 거거든요. 미스포춘만 때렸으면 죽었는데, 아니면 레오나만 혼자 들어왔을 때 레오나만 때리든 거야. 그 kiting 하면서. 근데 또 럭스 이거 무리하죠? 또 와, 좋았습니다. 자, 야스오가 여기서 라인, 딴 라인 풀어주기 위해서, 자, 여기서 자, 오, 네, 잡아냈고요. 아트록스랑은 굳이 안 싸워주고 뒤로 빠지는. 어? 이거 써도 죽을 텐데 지금? 빠져야죠. 예, 빠져야 됩니다. 점멸 실쿨? 점멸 실쿨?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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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멸? 아이고, 죽었습니다. 아, 방금은 좀 아쉽죠. 네, 바로 도망갔으면 살았을 수도 있네. 점멸 기다리면서 튀었으면 살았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라인을 밀고 입까지 터뜨린 다음에 집에 가든가, 아무튼 집 타이밍을 잡아야 돼요. 지금 킬을 환산을 해야 되거든요. 이 천이백 골드를. 지금 천이백 골드 가지고 어? 한 번 더? 근데 천이백 골드가 남아있어서 그만큼은 환전이 안 되는데 궁극기 완벽하게 들어가고. 와, 상대가 궁이 없는 거를 완벽하게 노렸어요. 지금 궁 조합으로, 레오나 미포 조합으로 완벽하게 노렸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젠 진짜 가야 돼요. 자, 모르가나가 정글 상대 만나가지고 와, 엄청난 콤보 들어가고 장난 아니죠. 레벨 일이 차이 나기 때문에. 어, 근데 네, 점멸로 잘 빠졌고요. 스킬 쿨인 동안에 점멸로 잘 빠졌고, 이게 아, 집 타이밍만 좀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교전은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서 그럼 잡아내고, 자, 씨씨기는 다 먹긴 한데 레넥톤이 지금 일단 뭐 딜교는 완벽하게 이기고 있어요. 자, 여기서 속박 굉장히 좋고, 오, 방금 도트 딜 엄청 들어갔죠? 점멸 써서 빠져야 되나요? 점멸이 근데 빠졌죠 아까? 아, 궁극기도 빠졌고요. 아, 아쉽네요. 카정을 하다가 네, 상대가 또 이제 지금 푸시 미드 주도권이 이제 요네한테 약간 넘어와가지고 킬 딴 다음에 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레오나 혼자 집에 갔나요? 음, 같이 가는 게 좋았을 텐데요. 일사팔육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킬을 딴 다음에 라인을 쭉 밀고 집에 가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네, 타워 골드를 깨는 것도 좋지만 이게 네, 방금은 점멸 잘 썼고요. 아끼지 않고 쓰-, 안 썼으면 죽었습니다. 네.
근데 방금 궁극기 연계해가지고 한번 잡아낸 판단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집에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지금 궁 상태 안 좋죠, 그라가스 지금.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스오 잘 빠졌고요. 자, 이제는 이제 기동력의 장화가 나왔기 때문에 레오나가 한번 잡아내고, 잡아내는 것보다 로밍을 가서 미드에서 싸우고, 근데 미스포춘이 한번 버텨주고 이럴 때 좋은 거거든요. 기동력의 장화가. 로밍이 진짜 좋아지고 합류가 빨라, 합류 싸움에서 좋아지기 때문에 좋은 건데, 자, 여기서 레넥톤 이게 너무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무리를 하는데 또 스킬은 좋아가지고 다 죽이고 이런 게 반복되고 있어요. 스킬 연계나 이런 거 메카닉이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죽을 궁극기? 궁극기? 칼리스타 궁극기는 빠진 상태고요. 오! 궁! 와! <laughs> 궁극기 나이스. 이거 원래 일방적으로 죽는 상황이었는데 호분뱅키가 궁극기 지금 절묘하게 써주면서, 근데 지금은 집에 가는 게 좋아요. 이쪽은 절정의 화살에다가 롱 소드 하나 더 있거든요. 이쪽은 신발이 있긴 하지만 지금은 집에 가는 게, 차라리 집에 간 다음에 좀 손해를 보더라도 딜교 안 한 게 더 이득입니다. 레벨도 똑같고. 이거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스펠이 얼마나 빠졌는지 봐야 돼요. 상대가 스펠 있고 없고에 따라서 많이 나뉘기 때문에. 어? 궁극, 궁극기가 아니고 궁극기는 안 먹힐 게고 여기서. 오, 오, 오. 자, 모르가나 top 잘 노리고 있죠 지금? 네. 어, 이거 궁극기로 다이브? 다이브? 점화로 넌 이미 죽어있다. 요네가 아무래도 조금 더 뭔가 딜교 미-, 메카닉은 조금 밀릴지 몰라도 뇌지컬이 더 좋네요 확실히. 예. 자기가 유리한 싸움 전장을 골라가지고 싸우는 그 솜씨가 진짜 좋네요. 네. 지금 그래서 아까 킬 먹은 다음에 지금 이천삼백 골드 있거든요. 천삼백 골드고, 그러면은 어, 번 돈이 많아도 실제로 아이템은 이쪽이 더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지금 한탄 붙으면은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자, 정글의 지역에서 만나서 top을 중심으로, top은 근데 지금 거의 강신도 없는데 죽기 좀, 어, 상대 궁 빠졌으니까 이제 또 싸울만 하죠? 이러면? 우리는 궁이 있거든요. 흑점 폭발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싸울만 해요. 아, 근데 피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네. 붕붕뺑키가 레벨이 하나 높긴 하지만 피 상황이 안 좋아서, 네, 더 확실할 때, 집에 가서 확실할 때가 좋은 거고. 자, 궁극기로 네 돌아가고, 이제 돌아오면 넌 이미 죽어있다? 아, 근데 이게 안 죽나요? 죽어. 아, 레드, 레드 데미지가 너무 아, 아쉽네요. 야스오가 그 점화를 이미 사용한 상황이라서 뭐 어쩔 수가 없었고. 자, 모르가나가 일 대일로 만났을 때 살아남기가 그게 좋아요. 그래도 네, 블랙 쉴드 걸고 마음 면역이라고 살아남고, 상대를 아무리 잘 커도 일 대일로 막 솔로 킬 내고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지만, 아이고 지금 레넥톤 삑사리였죠. 근데 십일 렙 대 칠 렙이에요 지금. 레넥톤 굉장히 잘 컸거든요 지금. 라인전에서 완전 활약을 해가지고 지금 이 렙 차이 나는데 또 로밍을 가가지고.
좋죠. 자, 정글 상황이 지금 그 뭐 그라가스 상대로 모르가나가 또 이기고 있고, 그라가스가 생각보다 그 많이 죽었어요. 지금 사 데스 했거든요. 로밍을 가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갱을 가는 게. 자, 자 여기서 칼리스타 당황해서 뒤로 쓰고요. 여기서 그냥 살아만 가도, 예, 죽으면, 어? 오, 뭐야? 이겼어요. 자, 지금 돌풍 났거든요. 칼리스타 집에 가가지고 아직 안 나오나요? 템이 이제 나올만한데? 음. 야, 여기서? 오, 뛰어서 오, 잡았어요. 이거 럭스 괜히 까부는 거, 칼리스타 죽었는데 괜히 까부는 거, 이것도 한번 사실 걸어보면 좋거든요. 흑점 폭발로 점멸 쓰고 흑점 폭발로 호응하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럭스 뚜벅이라서 점멸은 뺄 수 있어요, 최소. 자, 여기서 어? 뭐야? <laughs> 아, 이거 방금은 칼리스타가 죽은 게 팀적으로 콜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다시 살아나가지고 오고 있거든요. 아쉽네요. 이게 만약 콜이 원활했으면 같은 편이 칼리스타 죽었어 이야기 나오고, 그럼 칼리스타 없으면 어 상대 이 대 일인데 왜 무리하지? 하면서 들어가서 잡자 해가지고 좀 억지로 걸어서 뭐 흑점 폭발 건 다음에, 레오나가 흑점 폭발 건 다음에 잘 걸렸으면은 그 미포 궁으로 한번 킬 따내고, 그 다음에 뭐 타워를 깰 수도 있고 아니면 라인 밀고 귀환 타가지고 돈 벌 수도 있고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아, 자, 이거는 그래서 일방적으로 걸렸죠? 자, 야스오가 일 레벨 뒤져요. 이게 요네가 손은 약간 더 느려도 뇌지컬이 더 좋거든요. 끝까지 아낄 줄 아는 친구입니다. 아껴야 잘 살아요. 자, 이제 삼 렙 차이 나거든요. 같은 top이지만 같은 top이지만 삼 렙 차이 나요. 코어템 하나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근데 점화가 없어요. 어? 이거를 지나요? 아, 처음부터 궁을 안 쓰고 있었구나. 어, 네, 상대 점멸 빠진. 이러면 궁 쓰자마자 점멸 빠져야 되고, 네, 그렇죠. 이거는 네, 삼 렙 차이 나서 아무리 분전하긴 했는데 이길 수가 없어요. 월식에다가 여기는 신발도 있는데 황금장화까지 있는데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십, 십 렙입니다. 방금은 두 배 넘, 거의 두 배를 걸었어요. 지금 이거는 레넥톤이 괴물이거든요. 지금 또 한 번 소리에게 돈 풀어줍니다. 야스오를. 자, 어이구, 여기서 칼리스타가 그라가스랑 같이 다이브 쳐가지고 경미 잡아내고요. 근데 본라인전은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승리를 한 편이거든요. 이 정도면 명백하게 더 실력이 뛰어나요. bottom 손가락은. 귀환 타임을 잘 못 잡아서 꼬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 이거는 어? 이거 살아가면 대박이거든요? 자, 강타까지 맞았고 오, 살아났어. 살아. 돌풍으로 살아가는. 돌풍 쓴 거 좋죠. 예전에는 돌풍 못 쓴다 그런 얘기 있었는데 돌풍을 쓰게 된 게 진짜 그래도 큰 도움이 되죠, 이럴 때.
아이템을 쓸 때 사실 초보들은 뭔가 이니시용으로 쓴다 막 이런 생각보다는 위험할 때 쓴다, 이거면 충분하거든요. 자, 흑공 폭발 쓰고 레넥톤이 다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쓴 거죠. 미스포츈 저거 궁극기로 죽고요. 네, 피가 별로 없었는데. 네, 들어가나요? 들어가요? 어떻게 되나요? 들어가나요? 자, 여기서 오, 아, 점멸 썼는데 아쉽고, 자, 여기서 아, 상대 회복 빠졌고요. 네, 이런 뭐 압박만 해주면은 상대가 좀 더 이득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상대는 아트록스가 혼자 top을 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네가 미드에 있고, 미드에서 요네가 혼자 저런다고? 저거 뭐지? 트롤인가? 모르가나가 지금 뒤에서 미니언들 잡고 있는데 미니맵을 못 본 건가 모르겠네요. 모르가나는 대기 타고 있고요. 요네는 한번 잡아보겠다고. 요네가 자기 위치를 너무 무지성으로 지금 노출시켰죠? 자, 여기 완전히 bottom은 그냥 몸 대면서 부셔버리면 됩니다. 스테라까지 나와 투코어 나왔거든요. 투코어에다가 뭐 템 다 나왔어요. 자, 여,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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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까지 걸었고요. 아, 이거 저건 안 죽을 것 같죠? 네. 어? 궁극기? 아, 럭스가 그냥 선궁 박아버리는데 레오나가 지금 더블유 켜도 지금, 근데 이거 두 명 다 잡거든요. 이거 지금 미친 미친 딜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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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고 있는 미스포츈? 아, 네, 점멸 빠지고요, 둘 다. 근데 이거는 그냥 네, 궁 굳이 빠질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야스오가 혼자 아트록스 상대하고 있고, 레넥톤이 여기서 그냥 걸어버리면 되거든요, 사실 이거. 뭐, 어, 네, 좋아요. 레넥톤 정말 셉니다, 지금. 악어백이 되지 않았어요. 네, 악어, 같은 악어백이어도 에르메스입니다. 명품이, 어, 이건 <laughs> 아트록스가 지금 좀 <laughs> 못 큰 것 같아도 아트록스가 지금 야스오보단 잘 컸어요. 야스오 요네 지금 엄청 그, 그거든요. 못 컸거든요. 아트록스는 지금 뭘 하다가 이렇게 컸지? 삼 킬 팔 데스인데 왜 칠천 골드나 먹었어? 얘네는 왜 육천삼백 골 이렇게밖에 못 먹었고? 타워를 깨서 그런가? 미니언도 더 훨씬 많이 먹었는데. 삼 킬 일 킬, 여기는 삼 킬 그리고 이러지. 그래서 그런가? 야스오가 그래서 굉장히 <laughs> 밀린 모습이고, 그리고 애초에 아트록스 같은 피흡하면서 버틴 캐릭터한테 야스오가 일 대일로 약간 어렵긴 해요. 아직은 좀 더 성장이 필요합니다. 활약을 하려면 성장이 더 필요한 야스오.
오, 네, 레넥톤 이제 그냥 막 들어가죠? 그래, 예전에 내가 아니야 하면서 아트록스가 싸우고 있는데 예전에 너인 것을 기억하게 해줄게. 기억력 돌아오고 있죠 지금 아트록스. 아 맞다, 아 맞아, 아 맞아 <laughs> 하면서 지금 아 맞다, 야 이랬지 하면서 지금 죽으면서 감탄하면서 죽었을 거예요 지금. jungling 하고 있는 모르가나, 그리고 마구 상대 정글로 들어가가지고 지금 깨고 있는 지금 레넥톤 진짜 세요. 레넥톤 십삼 킬 이 데스 사 호시거든요. 리안들이 나왔고 지금 뭐 상대보다 약한 라인이 하나도 없죠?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요네가 야스오보다 세구나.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보다 뭐 모클 라인이 거의 없네요. 예. 오, 이거 이거? 흑점 폭발 쓰고 칼리스타? 아, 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 깨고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 미스포춘으로 요네를 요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이제 돌아가면 아, 잡아냈습니다. 퍼프맥키 잡아냈고요 요네를. 야, 이건 크죠? 상대 split pusher가 지금 방어하는 애한테 잡힌 거 크죠? 여기서 또 야스오가 칼리스타 대 여기는 잡힐 것 같고, 근데 지금 꿀밤 마스터가 지금 없거든요? 꿀밤 마스터가 지금 혼자 못 잡을 줄 알고 지금 온 건 도와주러 온 건데, 아, 레넥톤이 죽은 건 좀 크네요. 아, 네. 두 명 없는 상태에서 근데 이게 삼 대 사로 싸운 거라서, 아니 근데 이게 split pusher를 잡아먹은 건 진짜 큽니다. 우리 편은 두 명 잡혔는데 상대 세 명 잡은 거니까 split pusher를 잡으면 상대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이제 용은 가져가고 삼육이거든요. 어, 야스오 지금 야스오 그래도 아픈 손가락이거든요. 어, 이거 이거 어 그라가스한테 잡히면 조금, 그라가스가 루덴의 메아리 같고요. 야스오는 지금 일 코어 나왔고 템 상황은 야스오가 좀 더 좋은데 그라가스도 어지간히 말, 말, 망했거든요. 지금 모르가나는 성장에 주력하면서 차이를 쭉쭉 벌려가지고 이제 이천 골드 정도 차이가 나고요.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뭐 레넥톤은 괴물이고, 내셔 아트록스 내셔 생존하고 있고, 자 이거 뭐지? 이쪽에 네 다시 왔고요. 레넥톤이 왔고 이거 걸리면 죽죠? 레이드 상대 레이드 하거든요. 이제 레넥톤 레이드. 어 야스가 혼자 또 약간 들어오다가 아 야스 궁극기 맞고 지금 어 근데 이거 오 저거 터뜨려 살았어. 센스 좋죠? 궁극기? 어 궁극기로 잡았어. 와 미친. 아 제가 럭스는 좀 하네. 럭스는 약간 좀 손가락은 좋아. 근데 머리는 좀 안 좋아요. 상대 스킬 파악이나 막 이런 거 지금 라인전 상성 이런 건 별로 안 좋은데 손가락은 좋아요. 이제 기절 시켜놓고, 아 근데 어차피 못 죽이니까 다시 돌아온 모습인데, 네 이렇게 돌아 강제적으로 스턴기 안 걸린 이상 바로 돌아 몇 초, 이 초인가 뒤에 돌아가는 기술이라 가지고 굳이 막 뭔가 대결을 하지 않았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거는 아니죠? 이거 뭐, 뭘 하려고 그러지? 일단, 일단, 일단 네, 부활. 이거는 뭐죠? 아, 아, 버티기. 왜냐하면 자기 편들이 밀고 있기 때문에 bottom을 bottom 밀고 있어가지고 버티기. 좋습니다. 이제 야스오 살아났고요. 레넥톤 버티는 동안 지금 갖고 그만큼 귀환 늦어졌거든요. 레넥톤 지금 센스 있는 플레이 한 거예요. 자, bottom 밀고, 자, 이제 자, 오, 야, 나이스 궁, 나이스 궁, 나이스 궁. 아, 근데 지금 미스포츈는 할 거 다, 다 하긴 했는데, 네. 오, 오, 좋아. 모르가나 예측샷 좋았고요. 여기서 칼리스타 잡을 수 있나요? 아, 이거 근데 조금, 자, 일리가 있는 지점이 일리가 있는 지점이 하나 잡았고, 이거 살아서 나가야 됩니다. 살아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야스오, 야스오가 살아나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어, 일단 할 건 다 했거든요. bottom 억제기 밀었고 지금 어, 궁 들어가면서 상대 잡아먹었고 레이드를 해가지고 한 명 없는 싸움이 된 건데, 여기서 야스오가 근데 또 막 섣불리 들어가다가 죽을 것 같아서 걱정돼요. 같이 들어가야 돼요. 같이 들어가야 어그로 분산이 됩니다. 오! 오! 나 잘 끌었어. 오, 이거 이거 끝났죠. 방금 야스오가 게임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지지. 아, 아트록스 빡종. <laughs> 네, 이렇게 이번 게임 리뷰 마무리가 됐고요. 제가 그 일정이 있어가지고 조만간 한동안 못 올리기 때문에 한번 새벽이지만 가볍게 하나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제 오늘 경기랑 이날 경기 두 개 이렇게 두 경기만 리뷰를 하면 되는 거죠. 다른 경기는 주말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